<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이천이십사 년 어, 이월 이십칠일, 어, 음력으로는 오늘 어, 일월 십팔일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화요일이죠. <clears throat> 어, 저는 아침에 어, 좀 일찍 일어나서 어, 제가 공부해야 될 부분을 좀 그 유튜브로 공부를 하고 어, 세수를 하고 어, <clears throat> 바로 어, 서재에 들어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미 준비해 놨던, 예, 준비해 놨던, 어, 환국 통일연방 모형, 어, 백일곱 번째, 아, 두 번째 강의, 어, 한국 문명사는 그 서해 대평원 황해에서 어, 지중해 문명으로 옮겨간 것이다. 이를 우리는 동이라고 하고, 아, 구이족이라 한다. 아, 이를 우리는 샤먼이라 한다. 이렇게 이제 제목을 달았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환국 문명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 순다 대륙, 아, 그 다음에 북방 천축, 아, 대륙, 그 다음에 우리가 아, 그 동이족이라 부르는, 구이족이라고도 부르는 <clears throat> 아, 서해 대평원, 지금 황해죠. 아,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아, 지중해 문명, 어, 서쪽, 어, 서방 문명권에서 <clears throat> 지중해 문명, 이 네 가지를 아, 동시다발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어야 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남방에 오랜 시간을 머물고 살 때는 이거를 우리가 통칭 무문화라고 표현하고요. 그 무문화에서 우리가 아, <clears throat> 그 빙하기를 거치면서 어, 해수면이 올라오고 어, 저지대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 살기가 어려워지면서 아, 북방으로 북방으로 이제 올라가서 어, 이때 우리가 어, 환인 어, 라고 부르는 그런 지도자, 예, 반고도 마찬가지죠. 이런 지도자들이 이들을 우리가 환인을 하는데, 그 이 환인들을 일명 우리가 샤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면이라는, 사문이라는 것은 무당이라는 오늘날의 지금 현재 이런, 어, 그 수준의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현재 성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지혜를 밝힐 수 있는 사람, 또 성현, 어, 성인, 어, 이런 것, 이런 분들을 우리가 샤먼이라 불렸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샤먼이, 어, 어, 중심이 되어서 어, 광명 이세의 세상을 만들고, 광명 이세의 세상이 어, 다시 샤먼 제국과 어, 샤먼 문명을 만들었던 것이죠. 자, 이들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어, 이 무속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 무성은, 어, 무속은 어, 바로 무성과 대비되는 어, 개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속의 특징은 바로 어, 무속의 본질을 어, 우리가 투사조직이라는, 어, 투사한다는 지혜를 밝힌다는 뜻이 되겠죠. 초자연적인 어, 어, 그 식견을 가지고 있는 어, 사람들을 우리가 어, 무속의 특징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무속의 본질은 바로 투사조직이라는 데 있다, 이런 표현을 어, 쓰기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제가 어, 이런 책들은 어, 우리가 문화사라든지 어, 문명을 밝히는데 아주 그, 어, 그 우리가 어, 한국에 지금 현재 나온 책들 중에서는 아주 오래된 책들인 것입니다. 아, 천구백팔십 년대에 나왔던 책들인데요. 요, 요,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뭐냐면 한국 근대사상의 부분이고, 요거는, 어, 우리가 그 삼성출판사에서, 어, <clears throat> 그 우리들의 전통, 어, 그 사상들이 다 들어있는, 어, 부분들인데, 여기 과거에 삼성출판사에서 세로로 써져 있었는데 이게 가로쓰기로 이제, 아, 되어 있는 것이죠. 가로쓰기로. 예, 그래서 보기가, 아, 좀, 아, 편한 것입니다. 여기는, 어, 천부경을 포함해서 삼일신구라든지, 어, 이런 것까지, 예, 참정대전까지 다 들어가 있는, 동경대전까지 다 들어있는, 아, 그런 책인 것을, 삼국유사도 물론이고요. 정감록도 들어있습니다. 토정비, 토정집도 들어있다. 그러니까 이런 책들이 뭐냐면은 우리, 음, 사상을 대표하는 그런 책들이고요. 요 우리 그 조광일 선생님의 한국 전통문화와 정신분석이라는 이런 책들도 아, 아주 한 팔십 년대에 이렇게 나온 책들이 것입니다. 이게 오래됐죠. 그래도, 어, 글씨는 깨끗합니다. 아, 그리고 요 우리, 어, 민족 종교의 개벽 사상과 이런, 이런 책들은 제가 어, 초창기에 이제 어, 참고를 하는 이런 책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이 강의들은 이런 것들을 좀 종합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어, 설명을 해보고자 하고, 이 안에 과거에 적어 놓았던, 어, 이런 그, 어, 내용들을, 어, 제가 좀 정리를 해 보았던 것입니다. 아, 이런데 이렇게, 어, 적어 놓았던 것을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 무문화는 바로 무성과 무속으로 나눌 수가 있고, 어, 무성과 무성으로 나눴다는 것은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이 나눠졌다는 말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재정일치가 재정분리 사이로 어, 돌아왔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이런 그 무속의 어, 특징부터 먼저 어, 간단하게 어, 표현해 보면, 어, 이 무속은 어, 무성과 다르게 어, 자기를 통찰하는 어, 자세가 없어진다는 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이 한 개인의 책임의식이 흐려진다는 면이 이 무속의 어, 특징 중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가 뭐냐면 무속사회에서는 <clears throat> 역사의식이 없다는 점입니다. 역사의식이 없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 어, 다른 사람을 믿지 못하는 어, 정신상황을 초래할 가능성이 아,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너무 어, 현실적이고 속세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clears throat> 이 투사성이 강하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초자연적인 요소가 너무 강하게 되면 어, 의심이 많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남을 믿지 못하는 어, 상황으로 빠지게 되는데, 현재 우리 한국 사회가 바로 이런 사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사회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우리 사회에서도 바로 어, 그 이 무속인들 또 보살이라고 이렇게 어, 지금 참칭하고 있는 아, 이들이 아, 지금 현재 어, 많이 번성한 이유도 이런 거와 아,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문화는 바로 무성과 무속으로 나눠주는데, 그러면 무성의 특질을 가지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보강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뭐냐면은 우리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어, 어, 상인데, 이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이 상으로서 무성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 오늘날 말하면 깨어있는 시민을 말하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시민과 조직된 힘, 행동하는 양심, 이게 이제 무성인이 가지고 있는 자세고요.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무성의 특징 한 다섯 가지는 바로 우리가 일반 어, 깨어있지 않는 시민들을 대표하는 어, 모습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무성을 대표하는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조직된 힘, 행동하는 양심으로 가려면은 아, 책임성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무엇보다도 자기인식과 자기 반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자기 문제를 통찰할 수가 있고 자기를 비판할 수 있으며 자기의 추론적 사고와 합리적인 사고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서로 협력하고 연대할 수 있는 것이 여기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기본적으로 역사의식을 바탕으로 필요로 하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 이런 책들을 제가 어, 보면서 어, 재정리를 해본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나의 생각 무문화, <clears throat> 무문화는 무성과 무속으로 어, 나눠지는데, 자, 이 경계를 이제 우리가 허물고, 이 경계를 허물고 그동안의 구천 년 동안의 어, 지배, 명령, 억압, 착취의 계급적 한계를 우리가 넘어서 피지배 계급으로서의 무속이 겪어야 하는 우리가 <clears throat> 수모를 해방하여 그 엉어리를 풀어줘야 하는, 이걸 우리가 해원이라 그러죠. 우리가 민족 종교에서는 이걸 해원하는 과정이라고 표현합니다. 어, 해원 상생하자는 말이 바로 그런 데서 나오는 것이죠. 그 엉어리를 풀어줘야 할 책임자가 바로 지금 지식인이죠. 무성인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지금 무성인이라는 표현이 없으니까 지식인이라고 말하죠. 그 지식인은 바로 깨어있는 심린, 조직된 힘, 행동하는 양심, 이 세 가지를 이끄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여기에 충실했던 어, 진보민주 통일 세력의 어, 그, 어, 김대중 대통령과 어, 노무현이 있었다면 어, 문재인 대통령은 바로 어, 여기에 전혀 반하는 어, 바로 패거리 정치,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문파 정치를 해서 문파 그룹들에서 나오고 있는 어, 지금 현재 어, 어, 이낙연이 어, 그 다음에 임종석이라든지 이런 어, 사람들이 어, 이, 어, 이 지식인 사회를, 진보민주 통일 세력의 지식인들의 전열을 완전히 흐트러 버렸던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 우리 한국의, 환국의 역사에 어, 계급이 난 결과에 책임을 다하지 못한 이유에서 우리가 한국 무속의 현주소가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우리 한국 사회도 바로 책임지지 않는 정치, 어, 패거리 정치, 어, 이런 것들이 바로 난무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오늘날에 지금 현재 우리 한국 사회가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은 바로 진보 민주 통일 세력이 바로 전선을 흐트러 버렸기 때문인데, 그 전선을 흐트러 버리게 된 원인의 그, 어, 뿌리는 바로, 음, 호남, 어, 정치에서 출발해서, 어, 깨있는 신문이 이렇게, 어, 합세한, 어, 그룹이었는데, 여기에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바로, 어, 우리가 광역단체 장, 그 다음에 국회의원, 그 다음에 기초단체 의원들이 모두 다 근 구십 퍼센트가 호남 출신들이라는 것입니다. 서울을 비롯해서 경기, 아, 그 전라도는 마찬가지고, 어, 충청도는, 어, 좀 다르겠지만, 어, 거의, 어, 대부분이 바로 이 호남 출신들이라는 것이죠. 그 이들이 바로 패거리 정치, 어, 노무현이가 말하는 어, 깨있는 시민이 아니고 문빠가 이거를 어, 그 <clears throat> 이어받아서 바로 오늘날의 윤석열 정부를 만들어주게 되는 원인이 되었다는 것이죠. 바로 문빠가 무식하기 때문에 그렇고 바로 무능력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들이 패거리 정치, 문빠 정치, 분당 정치를 함으로 인해서 오늘날 이재명 어, 당대표가 바로 이렇게 어, 얼음에 처해져 있는 모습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이 이재명 대통령 지금 현재 국민들이 이걸 뜻받치고 있는 권력 어, 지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볼 때 우리는 빨리 어, <clears throat> 그, 어, 권리당원, 권리당원의 그 조직 체계를 우리가 당원 어, 민주화를 이루어서 어, 직접 어, 그 어, 민주주의를 하는 어, 체제로 어, 그 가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대의원 중심으로 어, 일 인 뭐 이십 표, 일 인 육십 표의 그런 아, 차별적인 요소는 바로 지금까지의 그런 음, <clears throat> 그, 어, 계파 정, 정부를, 정치를 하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되는 것이죠. 어, 이번에 그 계파 정치의 한 뿌리인, 어, 그 문재인, 어, 어, 사람으로서 조국도 있는데, 조국이, 어, 신당, 어, 조국 신당을 지금 만든다고 하죠. 자, 그래서 조국 신당을 만들어서 이 조국 신당이 앞으로, 어, 이 사람들이 또 조국의 패거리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공적 의무로서 뭐냐면은, 어, 조국이 지금 이제 불가피하게, 어, 조국 신당을 만들어야 대한, 어, 그 전술상의 부분을 저는 이해를 하고요. 아, 그렇지만 어쨌든, 어, 이, 그, 어, 조국도 패거리 정치를 만들지 말고 앞으로 뭐냐면은, 어, 민, 진보민주통일 세력의 이재명, 어, 당대표와 힘을 합쳐가지고 앞으로, 아, 공적 영역에서는 과거에 문재인이 어, 똘마니가 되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아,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 벗어나는 길은 바로 직접 민주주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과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어, 공부가 현실과 동떨어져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한 꼭지를 더 이제 설명을 드리면, 어, 이 신화의 해석을 이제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역사 이전의 시기를 우리가 신화의 해석이라고 하는데요. 신화는 역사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화의 역사성, 종교성, 사회성, 그리고, 아, 문화적 기능을 충분히 또는 종합적으로 우리가 참작해야 된다는 것이죠. 저 신화의 해석은 종교성, 사회성, 그리고 문화적 기능을 충분히 종합적으로 어, 참작해야 된다.
신화가 인간의 관념과 감정은 그 근원에서 보면 인류 공통적인 면이 있으나 하나의 관, 관념이나 감정은 그 집단 특유의 문화 양성에 영향을 어, 입혀 각기 다른 표현 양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어, 신화의 어, 해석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것은 <clears throat> 수, 그 수로를 이용한, 그러니까 과학적인 어, 물길을 이용해서 농업혁명과 어, 이 이야기입니다. 한 구천 년 전인데요. 어, 군권과 제사장의 분리했다는 것이죠. 이때 우리가 군권과 제사, 제자, 재정 일체가 이제 분리되면서 무성과 무속으로 나눠진다는 것입니다. 그 연원이 적어도 어, 구천 년 전에 일어난 일이다 이거죠. 그리고 어, 전제왕권, 전제왕권, 어, 이 황제라 그러죠. 황은 제사장이고 어, 제는 군사권입니다. 천구백십 년까지 그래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일제시대 때 삼십오 년, 아, 군사독재 칠십 년, 아, 그 역사의 고리를 우리가 끊어내야 되고 그 출발은 바로 대한민국 헌법 질서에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대한민국 헌법 질서를 바로, 아, 바로 잡기 위해서는, 아, 한국의 민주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한국의 민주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은 바로, 아, 앞에서 이야기했던 무문화의 무성과 무속을 해체하고, 어, 이제, 어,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적인 요소를 우리가 허물고, 아, 국민 개개인이 직접, 어, 민주정치를 하면서 책임을 지는, 어, 정치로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 야, 여기에 바로, 어, 최동석 인사조직연구소장님의 지금 현재 건강한, 어, 그, 어, 어, 민주주의 네트워크가 있고요. 어, 제가 공부하고 있는 환국문명학술원, 그 다음에, 어, 생활민주주의, 이런 것들도 바로 이러한 것을, 어, 만들어가는 민주주의 최전선의 보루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 우리 한국 사회의 엘리트들이, 어, 그, 어, 전환이 왔는데요. 이제는 과거에, 과거에는, 어, 고려시대 때는 중들이었고요. 어, 그 다음에 조선시대 때는 양반이었죠. 선비들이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일제시대 때는 일, 일제에 부역한 놈들이죠. 그 다음에, 어, 군사 쿠데타 시대 때는, 아, 군, 군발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검찰 쿠데타의, 아, 그, 예, 그, 검찰, 어, 그, 어, <clears throat> 그 불행이들이, 어, 지금 현재 권력을 잡고 있는데, 아, 곧 얼마 안 있으면, 아, 권력이 허물어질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 한국 사회에 과거에, 어, 무성이라고 읽는 그, 어, 에서 벗어나 가지고 이제는 한국 사회의 지식인이 이제, 어, 전면에 나서서, 어, 직접 민주주의를 해나가야 될 그런 어, 입장에 놓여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출발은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는 일이고, 국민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는 말 누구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제 과거에 어, 서계차경, 서열하고 계급하고 차별하고 어, <clears throat> 경쟁화하는 서계차경에서 우리가 벗어나, 이게 영미식의 정치 경제 제도인데요. 이걸 버리고 우리가 독일 스위스식 정치 경제 체제로 모델을 우리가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에 우리가 지금 이제 어, 독일을, 독일에서 공부해 오신 어, 우리 최동식 인사조직연구소 소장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조성복 교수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우리 지금 부천에 어, 함께 어, 공부하고 또 같이 교류하고 있는 우리가 어, 어, 유건천 선생님 같은 분이 바로 어, 독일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공부하셨던, 앞으로 한국 사회의 지식인 그룹으로서 어, 새롭게 어, 그 변화해 갈 수 있는 그런 어, 모티브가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 부천을 대표하는 어, 어, 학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유건천 선생님이라든지 아까 최동수 박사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조성복 박사님이라는 이런 어, 분들이 뭐 저를 포함했어요. 앞으로 우리 한국 사회를 직접 민주주의 체제로 우리가 어, 독일 스위스의 스칸디나비아 모델을 어, 바탕으로 해서 한국 사회를 다시 동북아의 새로운 전환점의 어, 정치 질서를 만들어 가야 된다. 일본의 어, 계파 정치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아, 여기에 제가 아, 적어 놔, 놨네요. 어, 이제 어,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어, 영미식의 정치 경제 제도를 버리고 독일 스위스 정치 경제 어, 모델을 우리가 가져와야 한다 이거죠. 여기에 대한 정치 사상 철학도 우리가 최동식 인사조직연구소장님에게 있고, 여기에 조성부 어, 이기주 선생님, 우리가 유건천 선생님 또 아, 포함한다 이거죠. 여기에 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제가 유건천 선생님하고는 뭐 교류를 오래 한 것은 아니지만 어, 어, 학자로서 가지고 있는 어, 많은 어, 기본적인 좋은 소양을 어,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닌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나는 이를 위하여 오늘도 어, 지방자치, 지방분권, 연방통일, 서양 근대정치, 한국 근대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책을 사고 어, 방바닥에 배를 깔고 <clears throat> 공부를 하였다는 것이죠. 요거는 <clears throat> 제가 앞전에 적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했던 것이고요. <clears throat> 오늘 강의에 이제, 어, 한 꼭지 더 또 설명을, 어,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고 일만 이천 년 전이죠. 해수면이 이제 이렇게 차 올라오고, 여기에서, 어, 우리가, 어, 지진, 해일, 지각 변동 이런 여러 가지, 어, 변화를 한 삼천 년 정도, 어, 겪게 되는데, 이때, 어, 나침반과, 나침반과 같은 아까 환인, 어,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반고환이라고 말하죠. 이, 어, 반고환인들이, 어, 기본적으로 이 광명이세를 열었던 사람들인데, 이 광명이세를 열었던 이 사람들이 나중에, 어, 대표적으로, 어, 고대사에 들어오면서 우리가, 어, 이 사면, 어, 어, 그 문명을 만들고 샤먼, 아, 제국을 만들었던, 아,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아, 그, 어, 사람들의 그 뿌리가 바로 반고환인에 있다. 자, 그래서, 어, 이들에 있어서 가-, 그, 어, 대표적으로 <clears throat> 어, 그, 어, 곳이 어디냐면은 동쪽 서해 대평원에서는 요하 문명이 되겠고요. 어, 서쪽에서는, 어, 바로 지중해 문명, 어, 그다음 이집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어, 이런 것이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서해 대평원 문명에서는 황하 문명, 그 다음에, 어, 양쯔강 문명, 어, 그 다음에, 어, 이 요하 문명, 음, 이것이 있겠고, 서쪽에서는 바로 이집트 문명, 어, 메소포타미아 문명, 어, 이런 것들이, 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 어, 그 인도에서는 인더스 문명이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지구에, 에, 어, 사람이 살았던 곳은 우리가 오래전부터, 어, 살고 있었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앞 시간에도, 어, 제가 설명한, 우리는 과거에 배우기를 구석기, 어, 신석기, 어, 청동기, 철기시대 이렇게 이제, 어, 배웠죠. 자, 그렇게, 어, 하고 나면 과거에 구석기에 살았던 사람들은, 어, 아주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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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식하고 무지랭이에 불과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이 구석기, 신석기 <clears throat> 이런 표현을 쓰지 않고 <clears throat> 바로, 어, <clears throat> 어, 그, 어, 십만 년, 어, 십만 년을 기준으로 해서, 어, 우리가, 어, 우리의 지금 인류가 이십만 년 정도의, 어, 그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어, 십만 년 정도 지나고서 언어적, 어, 사고를 시작한 십만 년부터 우리가, 어, 태고사의, 어, 시, 그 문명이 시작되었다. 자, 그래서 이 태고사의 문명이 시작되어서 <clears throat> 이들이, 어, 순다 대륙에 정착하였고, 순다 대륙에서 바로 일차적으로 언어가 조합되었다. 아, 이 이야기를, 어, 과거에 해왔고요. 자, 그래서, 어, 이들이 다시 동서남부로, 어, 퍼져나가게 되어서 전, 어, 인류가 지구에 다 퍼지게 되는, 어, 시기가 바로, 어, 서, 서쪽, 서구에서는 이만 사천 년. 그래서 그 기준점을 잡아서, 어, 북방 천축 환인 천축대륙 시대의, 어, 시기를 우리가 이만 오천 년으로, 어, 잡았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과거에 우리가, 어, 전 지구촌에, 어, 이미 십만 년, 십오만 년 전에도 바로, 어, 우리가, 어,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이십만 년 전에, 어, 우리가 호모사피엔스 사피엔스가, 어, 자리 잡았던 시기가, 이 시기가 바로 제삼 간빙기, 제사 빙하기에 들어가는, 어, 시기인데요. 자, 이, 이때, 어, 우리가 <clears throat> 로부터 출발해서, 어, 태고사의 시작이, 어, 준비되었고, 이 태고사가, 어, 바로, 어, 이만, 어, <clears throat> 오천 년을 기준으로 해서, 어, 그, 이, 어, 남방과 북방으로 나누, 나누게 되었다. 아, 그리고 아, 앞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일만 이천 년에서 해수면이 차오르는 팔, 구천 년, 어, 까지가 이게 한 삼천, 삼, 삼천 년 정도 시간이 되는데, 어, 이 시기를 우리가 반고환인 시대다. 이렇게 이제, 어, 설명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그래서, 어, 그, 어, <clears throat> 전에, 어, 우리가, 어, 어, 이 남방 문화권에 있었던, 어, 시기의 토기가 바로, 어, 절문토기죠. 절문토기. 새끼줄 모양의, 어, 무늬가 들어가 있는 절문토기인데, 어, 밑이 뾰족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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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그 빗살무늬 표, 표시도 바로 이 뾰족한 이 절문토기를 대표하는, 어, 토기가 바로 빗살무늬 토기인데, 이런, 어, 토기는 바로, 어, 뻘밭에, 어, 어, 그 토기를 꽂아 놓고 수렵, 어류 채집, 어, 자연농법을 하면서, 어, 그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순다 대륙, 순다 환인시대 때 가장 대표적으로, 어, 우리가, 아, 토기가 절문토기고, 그 다음에, 아, 고대사에 들어와서, 어, 북방에서부터 수를 이용한 농경이 시작되면서, 어, 밑이, 어, 평평한, 밑이 평평한, 어, 무문토기가 이제, 아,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이 무문토기가 나중에, 어, 우리가, 어, 그, 어, 채도 토기, 색깔이 있는 토기로 바뀌게 되고, 우리가, 어, 이집트라든지 기타 이런 데서 나오는 토기들이 다, 아, 채도 토기, 채도 토기인 것이죠. 이 농경생활을 대표한다는 내용이죠. 이렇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면서, 어, 우리가, 어, 고대사를 들어봐야, 어, 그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십만 년, 어, 어, 전에 이미 기원전 십만 년 전에도 뭐냐면은, 어, 그 우리가, 어, 그 서부, 서부에서는, 서부 이란 쪽에서는 이 자그로스 산맥에서는 이들이 수렵 채집 생활을 하고, 어, 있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우리가, 어, 서해 대평원에서도 바로, 어, 우리가 조몬이라 해서, 어, 이들이, 어, 일본 열도를 포함해서, 어, 지금 이제, 어, 그 한반도 남부, 그 다음에 큐슈 지방, 제주도에는 바로, 어, <clears throat> 이런, 어, 조몽인들이, 어, 줄문토기를, 어, 사용하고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 서, 서쪽에서는 아까, 어, <clears throat> 기원전, 어, 이미 십만 년 전에, 어, 서부 이란 자그로스 사막에서는, 어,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우리가 동쪽에서도 이렇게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함께 이해를 하면서 앞으로 뭐냐면 고대사를, 어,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대사는 바로, 어, 동쪽에서는 요하 문명, 어, 서쪽에서는 바로, 어, 지중해 문명을 같이 이해하면서 우리가 공부를 해가면 균형 있는, 어, 공부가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어, 생각합니다. 예, 칠만 사천백사십삼 년, 만 구백육십일 년, 이천이십사 년, 어, 오늘 유월 이십칠일, 음, 오늘 화요일이죠. 어, 환국문명학술원 골장 김두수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